본 영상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촬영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는 어디?
고흥에 왔습니다.
와!
<laughs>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오늘 고흥에서 이제 고흥을 소개해드릴 리포터 추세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저는 신연호입니다.
아름다운 고향 고흥 바다에 온다 그래서 득달같이 달려온 명랑쾌활한 최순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대표님, 저희 고흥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고흥 발사 전망대라는 곳인데요. 이 옆에 보면 여기서 그때 우주선 발사한 곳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매력적인 곳이 바다도 볼 수 있고 옆에 산도 볼 수 있어가지고 바다와 산을 동시에 볼 수 있는 되게 힐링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gasps> 우와. 정말요.
네.
바다와 산을 동시에 볼 수 있다는, 와, 진짜 이곳 한번 쭉 둘러보고 싶네요.
<laughs>
그죠?
한번 저희 둘러볼까요?
네, 그러면 서서 예.
네.
네.
<laughs> 아, 그럼 저희와 함께 산책 떠나실까요?
가보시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까부터 저희가 계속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노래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그렇죠.
네.
자, 제가 여기 보고 한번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쪽에 한번 서가지고, 네.
네네. 수평선 노래를 하고 싶으시다고. 자, 그럼 노래 한 곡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새파란 수평선 흰 구름 흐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런 곳에 왔습니다. 그런 곳에.
네. <laughs> 아, 정말 노래처럼 흰 구름이 보이는 이곳에, 와, 진짜 멋지네요.
저기 보이신가요? 앵커님에게 찾아 저기 보세요.
네.
배. 배 한 척이 정말 그 고래가 딱 흰 거품 물고 지나간 것 같이 보이시죠?
고래가 흰 거품 문 것처럼. 네.
네네.
여기 오니까 뭔가 높은 곳, 낮은 곳을 보니까 되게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
네. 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되게 다들 답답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이 영상 보고 가슴이 뻥 뚫렸으면 좋겠습니다.
I'm tickle pink that things are
네.
그러게요.
going my way.
저희처럼 가슴이 뻥 뚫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와.
Spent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I'm just having a
풍경 너무 예쁜데요?
와, 진짜 장난 아닌데요. 와.
그쵸.
진짜 최고다. 와.
아!
저 뭐지? 잠시만요. 야! 너 뭐야? 외계인이야? 뭐야, 이거?
나 고흥 사람이거든?
어? 뭐라고?
오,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어도 돼?
맛있겠지?
이거 하나 먹어도, 아, 사라고?
이거 고흥 유자인데 하나 살래?
<laughs>
사야 되는 건가요, 저희 지금?
싸게 해줄게.
<laughs>
너 혹시 혼자 왔어?
어.
아, 진짜? 시간 괜찮니? 그럼 우리랑 함께 같이 여행을 떠나볼래?
어. 가자. 내가 잘하니까 내가 소개해줄게. 저기 보이는 저기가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인데 일출이 아주 기가 막힌 곳이야. 고흥 해수욕장은 7월에 일제히 개장하는데 고흥에는 남열 해돋이, 익금, 발포, 나로주, 대전, 풍류, 덕흥, 염소, 아, 힘들어. 소록도 등 12개의 해수욕장이 있다. 몰랐지?
너 되게 똑똑하다.
여기 내가 잘 아니까 나만 따라와.
고흥에 대해서 설명 부탁해. 우리 전망대로 올라갈까? 같이 갈까?
7층 전망대 가면 뭐가 있을까? 엘리베이터 선생님 눌러주세요.
엘리,
내가 누를게.
노랭이는 엘리베이터도 못 누르는구나.
<laughs> 자, 갑시다. 올라갑시다.
아니야, 아니야. 휠체어가 먼저 올라가야 돼. 휠체어가 먼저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갈 수 있겠어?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가시죠.
니부터 내려가면 안 돼.
나 먼저 내릴게.
그래, 휠체어가 먼저 내려야지. 노랭아, 이제 가도 돼.
아, 내리세요.
가도 돼.
머리 조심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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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야.
Don't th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본 영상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촬영하였습니다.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어떤 분들한테 이런 view를 좀 더 보러 오시라고 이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처럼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있거나 다리가 불편하면 이렇게 높은 데서 전망을 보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엘리베이터 잘 돼 있고 배리어 프리 시설 잘 돼 있어서 언제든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바다하고 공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이런 것도 꼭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네.
맞아요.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
대표님, 혹시 모두가 바라고 있는 1순위 소망이 뭔지 아세요? 코로나가 종식되면 가장 하고 싶은 1순위가 어떤 걸까요?
지금 여행이죠. 우리나라 국민들 중 80%가 여행이라고 답했습니다.
저는요, 이 고흥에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된 이유가 옛부터 노다지가 있어서 왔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여행의 노다지를 원하시지 않나요? 그러면 고흥으로 오세요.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가 행복한 여행 놀러오세요.
본 영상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신한금융그룹, 신한금융희망재단, 서구장애인복지관과 함께합니다.